남아있는데요. 참석해주신 여러분들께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 자리를 드립니다. 네, 제가 참여자분 당선자분들께서 자리하셨습니다. 이번 안건 총 여섯 건을 선정했습니다. 이한, 이태용, 이 사람은 원관도, 신성호, 맹진일 문화상품권 오십만 원을 대상으로 드립니다. 이진, 박상나래, 박준서, 이규민.
이, 이 어떤 우리 사회의 문제점이나 이런 것에 관해서 새로운 그, 그것을 그냥 지나가지 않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해서 늘 생각하고 이렇게 연구한다는 것은 아, 우리나라가 상당히 앞으로 발전할 수 있는 좋은 하나의 원동력이 된다고 보고.
대상에 이렇게 뽑게 되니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.
어머님께서 정말 뿌듯하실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성균관대학교 아동청소년학과의 이공학번으로 재학 중인 동기 세 명입니다. 네, 저희가 셋, 셋이 같이 처음으로 나온 공모전인데 처음으로 나왔는데도 대상으로 수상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. 어, 좋은 경험으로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.
어, 그동안 학교에서 전공으로만 배우던 내용들을 직접 정책으로 생각까지 해보고 구체화까지 해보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서 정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우리 홈페이지는 당연히 보실 이 대상 동영상도 함께 해주셔서.
이제 <laughs> 이런 응시의 기회가 많이 적어진 쪽으로 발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번에